오늘은 오랜만에 기아자동차의 새로운 전기 미니밴으로 몇 개월 전 출시한 pv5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현대 스타리아를 겨냥하여 전기 powertrain을 장착한 기아자동차의 완전히 새로운 전기 미니밴으로 출시하면서 국내 시장에 뜨거운 인기를 보여줬었습니다. 일반 승객 모델 말고도 화물 용도로 사용하는 모델과 레저용 모델, 비즈니스 모델 등등 pv5라는 하나의 차량이지만 개개인마다 차량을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키워드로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pv5는 대표적으로 flexible body system이라는 기술을 가지고 있죠. 차량을 사용자의 커스터마이징을 통해 차량 부속품들을 재배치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예를 들어서 슬라이딩 도어를 일반 도어로 변동하거나 위로 열리는 트렁크를 양문 개폐형으로 바꾸는 등 여러가지 형태로 다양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아자동차의 새로운 플랫폼 이지엠피에스라는 pv5 전용 플랫폼이 구사가 되어 전장은 사 점 칠 미터이지만 실질적인 실내 공간과 수납 공간은 정말 넓게 잘 빠졌다는 것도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장점은 바로 가격이겠습니다. pv5의 승객 모델과 화물 모델의 가격은 대략 사천이백만 원에서 사천칠백만 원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풀옵션 모델로 들어갈 경우 대략 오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초반으로 가격 형성이 되는데요. 그러나 pv5는 전기 powertrain을 장착하고 있기에 국고보조금과 지자체 보조금, 그리고 화물 모델로까지 구입했을 경우에는 화물 세제 혜택까지 받기에 실질적인 차량의 가격은 이천만 원 후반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가격 이점으로 인해서 현재도 많은 인기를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 pv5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고 현재 pv5의 시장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이비월드의 제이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광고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pv5의 성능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칠십일 점 이 킬로와트 롱 레인지 모델이 존재하고요. 그리고 오십일 점 오 킬로와트아워의 스탠다드 배터리 모델도 이렇게 총 두 가지 모델이 존재합니다. 롱 레인지 모델의 경우에는 최고 출력 백육십일 마력에 최대 토크는 이십오 점 영 킬로그램 미터를 발휘하는 전기 모터가 탑재가 되고요. 그렇게 높은, 어, 출력 수준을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도심에서 사용하는 미니밴 차량의 경우로 따져봤을 때에는 나쁘지 않은 준, 준수한 수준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칠십일 점 이 킬로와트 롱 레인지 모델을 기준으로 일 회 충전 시 대략 사백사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겠고요. 스탠다드 모델의 경우에는 이백팔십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스탠다드 모델은 완전히 주행거리가 정말 짧죠. 롱 레인지 모델도 사백 킬로미터면은 그렇게 긴 수준은 아니긴 하지만 미니밴 차량이고 또 단거리와 중거리 도심에서 사용하기에 편리한 화물차로 봤을 경우에는 이 정도도 준수한 수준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주행거리는 다소 아쉽죠. 토크와 출력도 아쉽고요. 백오십 킬로와트급 구속 충전을 지원해서 배터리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약 삼십 분이면 충전이 완료가 된다고 합니다. 실내 내부에도 편의 기능들이 정말 많다고 합니다. 특히 이 실내 수납 공간이 정말 큰데요. 십이 점 구 인치의 중앙 터치스크린과 칠 점 오 인치의 디지털 계기판이 눈에 들어오고요. 실내 수납 공간이 곳곳에 많이 위치해 있어서 스타리아처럼 많은 수납 공간을 차량 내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량 크기는 앞서 언급했다시피 전장이 사천칠백 밀리미터, 전폭은 천구백 밀리미터, 전고도 천구백 밀리미터로 그리고 휠베이스는 크기에 비해서 삼 미터에 달하는 충분한 공간을 확보했는데요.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차량의, 차량이 전장이 사 점 칠 미터이지만 넓은 휠베이스로 인해서 실내 공간과 수납 공간이 넓다는 소문이 많이 퍼지고 있고 그러한 후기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어, 몇 개월 전에 이 서울 모빌리티쇼에서 찍어온 pv5 외형에 대한 모습이고요. 이때는 차량이 출시가 되어 있지 않고, 어, 차량이 먼저 선공개를 했을 때 차량 외형을 봤습니다. 지금 뭐 똑같죠. 외형은 이렇게 완전한 박스 형태로 가지고 있죠. 진짜 현대자동차 그룹에 속해 있는 기아자동차여서 이 현대자동차 스타리아와 비슷한 이 디자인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두 차량 모두 박스 형태의 아주 네모난 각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휠은 내연기관이 아닌 전기차 차량답게 미래지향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전체적으로 일열 공간에 이 창이 정말 큰 사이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 앉아봤을 때 거의 스타리아처럼 허리 위치에 있는 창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만큼 넓은 이, 어, 시야각을 보여주긴 하나 또 햇빛이 그만큼 많이 들어오니까 저 부분은 좀 커튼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으로 투톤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리고 뒤에 부분은 완전하게 박스 형태, 네모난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리어 램프도 일직선으로 길게 빠져 있듯이 스타리아랑 굉장히 비슷하고요. 현재 모델은 승객 탑승할 수 있는 passenger 모델이기 때문에, 어, 트렁크는 위로 열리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보여집니다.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 점 칠 미터라는 제한적인 전장 길이를 가지고 있긴 하나 휠베이스가 워낙 넓게 빠져있기 때문에 그만큼 트렁크부터 일 열에서 이 열까지 넓은 실내 공간을 보여주는 차량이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슬라이딩 도어가 장착이 되어 있죠. 국내에 이제 새로운 미니밴 차량답게 슬라이딩 도어가 탑재가 되어 있는 미니밴 모델입니다. 승하차하기에도 편리하죠. 이 열 공간의 창문은 정말 조그맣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열 공간의 시트까지 보여지는데 시트가 실제로 봤을 때 그렇게 고급진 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차량 가격이 보조금까지 혜택을 받게 되면은 삼천에서 이천만 원이라는 가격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 내부의 내장지는 많이 비싸게 구성하지 못한 것으로 보이십니다. 전면부의 모습도 보여집니다. 기아자동차의 시그니처 저런 헤드램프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면부에 이렇게 배터리 충전할 수 있는 부분이 잭이 보이십니다. 당연히 브이투엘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어서 차량의 전기를 내부로 공급하거나 외부로 빼내올 수 있는 브이투엘 기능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합니다. 또 옆에는 화물 모델도 존재합니다. 어, 카고 모델이라고 하죠. 그리고 옆에 봤던 passenger 모델이 대략 사천칠백만 원이라고 하면은 이 화물 모델, 카고 모델은 오백만 원 정도가 더 저렴한 사천이백만 원부터 차량 가격이 시작이 됩니다. 여기에 이제 롱 레인지에다가 몇몇 가지의 풀옵션까지 장착하게 되면은 차량 가격은 오천만 원이지만 이 오천만 원이란 가격에서 국내에 존재하는 국고보조금과 지자체 보조금, 차량 또 화물 차량이기 때문에 화물세제 혜택 등, 그리고 소상공인으로 개인 사업자로 구입했을 때 그런 혜택들까지 받게 되면은 최대 거의 절반 이상의 할인이 되는 이천 중후반이라는 가격으로 실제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가격 이점을 가지고 있죠. 이렇게 잘 빠진 차량이 이천 후반, 이천 중반대라니 말도 안 되는 수준의 차량 가격을 보여주고, 이 뒤에 테일게이트 쪽을 보시게 되면은 양문 개폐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passenger 모델과 다르게 위로 올리는 방식이 아니라 양문 개폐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의 뭐 물건들을 쉽게 나르고 편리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개인, 개개인들이 구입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이 차량들은 특히 pv5 차량 카고 모델의 경우에는 완전 이 택배, 택배 용도로 많이 사용할 것 같다 생각이 들고요. 그, 그로 인해서 뭐 회사나 택배 업체에서 대량 생산을 통해서 차량을 사용하지 않을까 싶네요. 스타리아가 너무 크고 부담스럽다. 그리고 또 전기 powertrain이라는 이 실용적인 편리함을 누리고 싶어하는 이런 회사나 단체에서 차량을 구입해서 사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열 공간도 살펴볼 수 있겠고요. 뭐 카고 모델이나 passenger 모델 일열 공간의 이 공간성 또 실내 인터페이스는 똑같습니다. 도어를 방금 봤다시피 거의 삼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단계별 수납 공간이 위치해 있어서 그만큼 많은 수납 공간을 실내에서 보여주고 있겠고요. 핸들 앞쪽에는 이런 대시보드 같은 또 수납 공간이 존재하고 여기에도 C타입 충전기 하나가 존재하기에 핸드폰을 거치해 놓고 핸드폰 충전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서 계기판도 좀 오른쪽으로 치우쳐져서 빠져있는 것 같고요. 센터 콘솔 앞쪽 부분에도 무선 충전, 충전구와 수납 공간이 보여지고요. 가운데 센터 콘솔에는 뭐 컵홀더에다가 약간의 수납 공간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또 pv5가 가지고 있는 차량의 순정 액세서리들이 있기에 이렇게 평탄한 작업을 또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요거는 어, 기아 공식 홈페이지에 차량 구입을 할 때 따로 추가적으로 구입하는 것으로 알고, 화물 모델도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가 탑재가 되니까 확실히 실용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편의성이 존재하네요. 그리고 지금 도어를 보셨다시피 거의 백팔십 도, 완전 구십 도 이상이 완전 열어집니다. 즉 차량 물건 나르기에도 편리하게 보여지고요. 요게 또 이제 조금만 열 수 있고 이렇게 한 번에 다 열 수 있게 사용자 맘대로 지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도어 쪽 보면은 정말 이 하나, 둘, 세 개, 총 세 가지의 수납 공간이 존재하죠. 이렇게 넓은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는 게 pv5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아시면 되겠고요. 현재도 많이 팔리고 있는 차량으로서, 특히 이 회사에서 많이 팔리고 있는 차량으로서 실내 공간의 유리함과 가격적인 이점을 가장 앞세워서 차량을 판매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으로는 pv5의 이 트렁크 공간을 좀 꾸며놓은 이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pv5 트렁크 공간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편의성이 정말 대단해 보이죠. 노트북도 놓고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레일처럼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뭐 이런 박스나 물병이나 등이나 이런 것들을 좀 걸어놓은 모습이 보이시죠? 또 탁차 형태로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패신저와 화물 모델로 나온 차량이지만 이렇게 캠핑과 차박, 레저 형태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한쪽 공간에 마련해 놓은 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오늘은 오랜만에 기아자동차의 새로운 전기 미니밴 pv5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찍어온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예전에 찍어온 pv5의 외형 디자인을 통해서 영상을 통해서 차량의 디자인과 함께 차량의 실내 공간을 살펴봤고요. 이 차량의 장점은 아무래도 flexible body system이라는 차량의 부속품들을 사용자 목적에 따라서 교체할 수 있는 기술들이 탑재가 되어 있고, 전장도 사 점 칠 미터라는 그렇게 길지 않은 전장을 가지고 있지만 기아자동차의 미니밴 pv5부터 처음 적용이 되는 이지엠피에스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넓은 휠베이스와 함께 그만큼의 넓은 실내 공간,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는 게 장점이고, 그리고 가장 마지막으로는 가격 이점이 가장 큰 차량입니다. 오천만 원 정도의 실구매가 풀옵션 차량 기준이고요. 그 정도의 차량 가격에서 보조금 혜택을 받게 되면은 이천만 원 후반이라는 거의 절반 이상 저렴해지는 것이 pv5의 가장 큰 가격적인 혜택, 가격 경쟁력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하지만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주행거리겠습니다. 칠십일 점 사 킬로와트 대용량 배터리가 탑재가 되긴 했지만 미니밴 특성상, 어, 물건도 많이 싣고 사람도 많이 탑승을 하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사백 킬로미터라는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사람을 많이 태우고 물건을 실었을 때에는 삼백 중반에서 삼백 초반이라는 다소 아쉬운 주행거리를 보여주는 게 이 차량의 가장 큰 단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고속 충전도 지원되고 브이투엘 기능도 제공이 되니까 단점을 조금 보완하는 느낌이 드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pv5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pv5는 현재 나온 지 대략 삼 개월 이상이 된 것 같은데 아직도 현재 국내에서 꾸준하게 판매량을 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개인 용도가 아닌 이 회사에서 대량 구입을 하는 것으로 보이십니다. 택배 차량이나 뭐 물류 운송 차량으로 많이 사용이 되는 것 같네요. 정해진 목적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